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행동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존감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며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일. 자기 자신과 솔직해지기. 먼저 자기 자신과 솔직하게 대화해 보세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자존감을 높이는 첫걸음입니다. 이. 목표 설정과 달성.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하는 과정은 자신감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여 큰 목표로 나아가 보세요. 삼. 자신을 포용하기. 자신을 포용하고 사랑하는 것은 자존감을 높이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신을 비난하거나 자신을 낮추는 말을 자제하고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유지해 보세요. 사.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 신체적으로도 자신을 존중하세요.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체력을 키우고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새로운 스킬 습득. 새로운 스킬을 배우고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은 자신감을 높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해보세요. 육. 주변 환경과 관계 조절. 주변 환경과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세요. 자신을 지지해주는 친구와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관계에서는 거리를 두세요. 칠. 자기 돌봄. 마지막으로 자기 돌봄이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휴식을 취하며 자신을 챙겨주세요. 이러한 행동들을 통해 여러분은 자존감을 높일 수 있고 더 긍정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믿으며 멋진 여정을 시작해보세요.